뭐지?
이거 딱 봐도 함정집이잖아.
뭐요?
이쪽 길은 뚫린 것 같아 보여도 길이 좁아서 못 들어가고 안쪽에 계단도 딱 보니 못 올라가는 계단이네요.
이 새끼 뭐야?
어이가 없네.
이거 이렇게 하는 거 아닌데.
やれやれ。
오, 내가 자기 때문에 함정에 안 걸리는 줄 알고 로그 off를 해버리는군요. 순수한 친구의 바람대로 제가 물고기가 되어줘야겠습니다. 오호, 나 같은 뉴비에게 이렇게 좋은 선물을 주다니 요즘 같은 세상에 정말 좋은 녀석입니다.
맛있는 건 정말 참을 수 없어. 누구 그 맛을 보면 이렇게.
음, 맛있다.
난 돈이 좋아.
친구야, 고맙다잉.